이거 어? 그냥 팝, J-pop, K-pop 긴장해라. <laughs> C팝이 간다. 이게 진정한 C팝이잖아. 어, 뭐 옛날에는 뭐 차이나 팝이니 뭐니 그랬는데 이건 그냥 이것이 진정한 C팝이다. 창팝. <laughs> 신창선 유명한 문화인이다. 아까 노래 중에 있었잖아. 칼차 있었잖아. <laughs> 그 다음에 마지막 생사여탈 한번 들어볼게요. 아, 근데 노래 너무 좋다. 엄청 잘했네. 역시 그 뭐냐 능력자 분들이 많네. <laughs> 생사여탈.
사람들이 하나 둘 보이지 않아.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
어허. 까지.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어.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
지스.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없어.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 저 말인가요?
저 죽일 범인을? 리산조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유저도 매도 전부 다 사지고 말 거야.
버린다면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주지 않는다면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유저들을 뺏어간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선조!
리선족.
싸우자! <laughs> 어, 어, 야, 뭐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 이거 복사하고 다니는 거지? <laughs>
극심한 고통 견디며 어둠 속가 실시간으로 박살나고 있잖아.
연팀 횟수가 누로 참나고 있잖아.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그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위험하잖아.
저기 이 노래 제목이 뭔가요?
노래 제목 신창사 리선조.
온 세상이 리선족. 찾았다 역시나 또 너야.
또 너야?
끔찍한 사탄의 혈우 리선족.
리선조 버린다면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잠깐 보면서 또 전부 다 박살나고 말 거야.
신창섭님 캐릭터인가요? <laughs> 메이플에서 저런 캐릭터신가요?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메이플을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메이플을 항해한다면 버리겠어.
리선족.
선조 저 신창선님 캐릭터 따로 있다고? 아, 신창선님 캐릭터인 줄 알았어.
딴딴나나나. 와, 진짜 진짜 이건 하나의 장르다. 그냥 신창섭이란 장르다. 또 고민이 되네. 좀 다른 느낌이었는데 이제 조금만 삐끗해도 바로 누워 같은 <laughs> 경우에는 이 그 지랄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거든?
이건 마치 연애와도
그 이, 이, 이 춤이 너무 머리에 맴돌았거든? 근데 생사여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뭔가 애니메이션 오에스티 같은 느낌인데? 오, 애니메이션 오에스티 그 살짝 원피스 같았어요. 메이플 스토리가 이제 만화책이 아니라 애니메이션으로 나왔으면 이거를 넣어도 전혀 무방하지 않았을까 싶은 정도로. 리사조 아주 척결을 해야 돼. <laughs> 맞나? <laughs> 아, 저도 고르기가 너무 어려운데 좀 진짜 색다른 좀 색다른 분위기의 곡? 솔직히 왼쪽 같은 곡들은 이제 뭐지? 아, 애니메이션 풍의 곡은 내가 봤을 때 이게 처음이었어. 그래서 되게 신기하게 다가왔고 정말 잘 만든 하나의 서사를 보는 느낌? 그랬기 때문에 오른쪽 생사여탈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